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의 진성준 간사위원입니다. 오늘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의 제팔 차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찾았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자격 검증을 위한 제팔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어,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어, 예비후보자 어, 자격검증 신청자를 어, 이 차로 공모했습니다. 이 이 차 공모 신청자 어, 총 백칠십 명 가운데 백육십오 명에 대해서 오늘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아, 백육십오 명에 대한 심사 결과 백사십팔 명에 대해서는 적격으로 판정했고 십칠 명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하다고 봐서 계속 심사하기로 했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칠 명 가운데 여섯 명에 대해서는 검증위원회에 출석해서 소명할 것을 요구하기로 했고, 아홉 명에 대해서는 추가로 자료를 제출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자료가 제출되면 차기 회의에서 계속 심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두 명에 대해서는 현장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현장 조사 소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구 차 회의, 차기 회의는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열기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